와야 돼요.
여기고요.
네, 조명이 딱 여기. 아니요, 네. 네. 그러면 자, 자, 아, 어렵다. 왼쪽, 가운데, 오른쪽을 볼게요.
똑같네, 나랑.
자, 왼쪽, 뭐, 뭐 어떻게 할까요?
엄지형.
엄지?
네. 아니, 이렇게 할까요?
어, 그것도 좋은데?
타임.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.
왼쪽. 자, 가운데, 가운데 위부터 아래까지.
네. 이건
자, 오른쪽. 괜찮으시죠? 이게 T, T예요, T.
T 잡고 있는
보이죠? 다른 것도 할까? T 말고.
어떻게 할까요?
모르겠어. 그냥 인사. 자, 마지막 정면 보고. 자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시 올라올까요? <laughs> 네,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.